자, 경우의 수에 대한 두 번째 강의입니다. 선생님이 방금 전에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어, 한 번 더 그거 가볍게 더 설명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그 초급 일과 그다음 일 단원과 입문 삼, 사 단원에 나오는 내용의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예제 삼 번. 지금 이게 뭐냐 하면 길을 그렸어요. 선생님은 지금 가에서 나로 가야 하거든요. 그러면 여기도 지금 가에서 나로 가야 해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가로 오려면 요 길목을 지나거나 요 길목을 지나야 하죠. 그러면 요 길목을 지나려면 이 지점을 지나야 해요. 그러면 가에서 요까지 오는 방법은 몇 가지죠? 어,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. 쭉 오는 거. 맞죠? 그래서 여기다 한 가지 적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근데 이 길목을 지나도 상관없죠? 그럼 이 길목을 지나려면 요 지점을 통과해야 된다. 그죠? 그러면 가에서 요 지점까지 오는 방법이 몇 가지다? 한 가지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가에서 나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예요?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죠. 근데 요거를 요 수, 수와 요 수를 더하면 돼요. 근데 왜 더할까요? 아까 더하기를 했을 때는 두 일이 동시에 일어나진 않지만 그 일이에요. 선생님이 지금 하의로 치마를 세 개, 바지를 두 개 중에 선택하는데 둘 다를 동시에 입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되잖아요. 그래도 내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다섯 가지다. 맞죠? 얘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까지 오려면 요 길목을 지나거나 요 길목을 지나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 두 길을 동시에 선택할 수는 없어요. 그죠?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. 그죠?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합하는 거야. 어쨌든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나로 가는 거니까. 근데 동시에 선택할 수는 없으니까 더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렇게 지하철 노선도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가에서 나로 가려면 다를 꼭 거칠 수밖에 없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푸느냐? <clears throat> 어, 요 길에다가 이름을 붙일게요, 선생님이. 자, 일 번 길, 음, 일 번 길, 이 번 길, 삼 번 길. 그 다음에 여기는 A길, B길. 어? 그러면 내가 제일 처음에 일 번 길을 지나서 다로 가서 A길을 지나서 나로 갈 수도 있고 B길을 지나서 나로 갈 수도 있죠.
그 다음에 이 번 길을 선택한 다음에 A, B를 선택해도 되고 삼 번 길을 선택한 다음에도 A, B를 선택해도 돼요. 그럼 선생님은 가에서 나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가지죠? 여섯 가지. 어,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아까 문제 다뤘었던 거 잘 보세요. 자, 내가 첫 번째 가에서 다까지 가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세 가지. 그 각각에 대해서 연달아 다에서 나까지 갈 수 있는 길이 두 가지. 그래서 총 여섯 가지. 자, 얘는 곱하기다, 맞죠? 그럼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느냐 하면 내가 가에서 딱 출발을 할 때 동시에 길을 두 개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. 동시에 선택해요. 그게 일 번 A 길이든지 삼 번 B 길이든지 동시에 선택해놓고 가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된다, 그죠? 선생님이 아까 상위로 세 개, 하위로 두 개, 그거랑 똑같죠? 동시에 선택해서 외출해야 되는 거다. 맞죠? 그래서 연달아 선택하거나 동시에 선택해야 되는 상황은 곱하기, 그렇지 않을 땐 더하기, 이렇게 기억해두고 우리 다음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